자, 서버 더 갈게요. 바로 3대3 가자. 제 실력 보여드릴게요. 손 풀어야지. 와우! 상대 모바일 3명. 모바일 팀 만났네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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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다. 나이스. 저는 항상 손 풀기 할 때 3대3이 잘 되니까 맨날 3대3 먼저예요. 아. 나와 임마. 하하하. 되겠냐? 내가 3명을 잡았다. 하하하하.
더블 킬.
아, 까비. 자, 이 친구 과연 잡을 수 있을까? 그렇지. 자, 깔끔하게 4대0 이겼습니다. 여기서 대시를 쓰고 잡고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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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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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임마. 나와. 헤헤헤헤. GG. 12kill. 이야, 깔끔하다. 준우 같이 해요. 잘 들어와. 4대4 하고 싶은데 매너 없게 먼저 들어가네요. 양심 없냐? 와, <laughs> 내가 왼쪽 가면 다 왼쪽 가는 거 봐. 개무섭다 그냥. 뭐 무슨 좀비 아포칼립스야? 미친듯이 달려와. 아!
님 구독.
예? 아, 원콩 까비? 야이씨. 나오는 거 잡고. 오케이. 오른쪽 있다. 오른쪽에 있을 때는 근처 가자! 누가 잡았네? 대시 쓰고, 그렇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잠깐만. 양가 땅하면 안 돼! 이런 개색! 안 돼! <laughs> 아, 저거 왼쪽에 있는 친구 잡으면 되는데. 아, 아깝다. 준이, 같이 한 판만 더 제발. 사람 겁나 많아. 와, 심지어 게임도 안 해. 지금 게임 안 하고 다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. 이거 맞아? 너네 게임 좀 해봐. 왜 게임 안 하고 계속 가만히 있는 거야? 야, 다 점프해봐. 야, 방송 보고 있다면 점프해봐.
What the fuck? <laughs> 야, 진짜 개판이다. 한 바퀴 돌아야겠다. <laughs> 무슨 좀비 영화 찍어? 개무섭게 달려오네. 와, 안 가는 거 봐. 같이 하고 싶어서 다 모이는 거 봐. 너네 진짜 무섭다. 아, 올라가서.
Double kill.
아, 나 말렸는데, 얘들아? 죽어! 죽으란 말이다, 이 새끼야. 아, 진짜 쟤도 잘하긴 하네. 오! 이거 잘하면 역전할 수 있겠는데? 일단 해보자. 진짜 나오는 건 잡아. 아, 실패. 그렇지. 그렇지! 이거 역전각이다! 역전각! 그렇지! 1점만 잘해보자! 우리 팀 할 수 있겠지? 야, 이거 따라잡았네. 웬일이냐? 그렇지, 잡았고. 나이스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! 이야! 와, 이거 따라잡았네? 다 해줬잖아. <laughs> 야, 그래도 얘도 고생했네. <laughs>
도훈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.
형 방송에 두 번째 돈에 내 점심도 먹었고 후식으로 베라 어때? 내가 쏠갱.
5,000원 고맙다. 아니야, 괜찮아. 나 점심 먹고 간식 안 먹어도 돼. 괜찮아. 5,000원 받으면 좋지. 5,000원 고맙다. 자, 여기서 올라타서 잡고, 예? 다시 한번 올라가서 나오는 거 잡고 실패. 예? 자, 한 번 더 올라가서, 아니, 씨. 야, 이거 왜 이래? 아니, 왜 이래? 무슨 세 번이나 못 잡고 죽었어? 아니, 진짜 아니지? 아, 설마. 그렇지, 이제야 잡았네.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왜 못 잡았지? 아, 괜찮아. 이겼어, 이거. 어? 너네 에임 실화니? 어? 야, 설마. 아니, 우리 팀 에임이 뭔가 이상한데? 아, 근데 이거 승부한다고? 그냥 같이 가서 잡으면 되는데 이거 승부한다고? 가서 같이 잡으면 되는데? 와, 잠깐만. 우리 팀 뭔가 이상하다. 일단 에임이 좀 이상해. 나도 그렇고.
아, 진짜! 아니, 키가! 아, 씨발, 키가 왜 안 눌러져? 억까지 마! 아, 욕한 거 미안해요? 4대4 해버리기 하면서 3대3 해야지? <laughs> 바로 3대3으로 까버리기. 이게 바로 페이크다. 이렇게 페이크해야 다른 사람을 시켜야지. 너무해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는 방법이에요. 인생이 <laughs> 원래 그런 거예요. <laughs> 야, 이 새끼다. 잠깐만. 야, 이게 뭐야, 이게. 뭐 벌써 다 죽어. 오케이, 얘 잡았고. 얘 뭐야? Hi? 일로와, 일로와, 놀러와. 혼내야 돼. 준 핵이냐고요? 네, 저 핵습니다. 무슨 핵이냐면 개, 잘, 핵.
이 뭔 개소리야!
1점만 이겨보자. 역전 당하지 말고. 안 나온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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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정말로 서운하다. 이거 지면 안 돼. 속상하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잠깐만. 야! 야, 이 개새끼들아! 야, 여기 있는 사람들 나 진짜 딱 한 번도 안 했다. 점프해봐. 한 번도 안 한 사람. 야, 왜 이렇게 많냐? 야, 얘네 불쌍하다. 어떻게 딱 한 번도 안 했냐? <laughs> 이래서 로블록스 살보결은 시참하기 어려워요. 난이도가 높으니까 어떻게 하라고. 어떻게 참여합니까? 예? 양보해줄 사람 있겠지만 양보를 안 한 애들이 많을 거예요. 뭘 맨날 했던 사람이야 맞나. 한 번도 못한 사람들은 정말 미안하다. 준오빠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? 정말 미안하다. 다음에 잘 될 수 있길 바랄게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 알겠지? 재밌게 게임하렴. 아무튼 살보결은 여기까지. 재미가 있었다. 아, 재밌었지만 얘네 제발 양보 좀 해줬으면 좋겠다. 한 번도 안 한 사람들은 너무 불쌍하고 어떡하냐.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네.